찬양하세, 찬양하세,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. 찬양하세, 찬양하세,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. 그는 찬양받기에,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, 언제나 동일하신 주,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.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. 아멘. 찬양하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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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. 찬양하세, 찬양하세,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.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, 언제나 동일하신 주님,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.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. 아멘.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. 아멘. 할렐루야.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립니다. 아멘.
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 예배 잘 드리고 있죠? 여러분의 그 자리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 여러분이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 그 모습을 촬영하여서 여기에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보내주는 모든 친구들에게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골로새서, 골로새 교회의 편지가 오늘 끝나게 되는데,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것, 이거를 골로새 교회에 잘 이야기하고 있고, 마지막 끝인사와 축도로 이 편지를 마무리하고 마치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바울과 함께 사역한 골로새 교회에 있는 교인들, 즉 골로새 사람들의 그 소식을 묻기도 하면서 안부를 끝인사를 하고 있는데, 궁극적으로 보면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바울 자신의 안부를 전하고 있는 모습이죠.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, 어떻게 생각하면은 중요하지 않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바울은 골로새서에 등장시킴으로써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었다라는 정체성을 그들에게, 골로새 교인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BTS나 또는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갔다면은 우리는 그 무대의 주인공의 또는 그 가수의 열광을 하고 집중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뒤, 그러니까 무대 뒤에서 수고했던 사람들, 수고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거나 아니면 크게 신경을 쓰지 않겠죠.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, 이름도 생소한 사람들, 특별히 골로새서에 이 한 번만 등장하는 사람들을 등장시킴으로써 그 사람이 어떠했다, 그 정체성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사도 바울은 이들을 동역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먼저 좀 인물들을 살펴보기 원하는데요. 첫 번째, 두기고입니다. 두기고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골로새 교회의 사도 바울의 골로새서 편지를 목숨 걸고 전해준 사람이 바로 두기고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오네시모는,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서에 등장하는데 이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. 감옥에 갇혔고 또한 사도 바울을 만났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. 이 오네시모를 예수님을 믿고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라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아리스다고와 마가, 그러니까 세 번째, 네 번째죠. 사도 바울과 함께 갇힌 자 된 사람들입니다. 여기서 마가는 사도 바울이 1차 전도여행을 떠난 다음에 중간에 돌아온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 바울의 마음을 힘들게 했던 적이 있는, 바울의 마음을 힘들게 한 사람이 바로 이 마가였습니다. 그런데 이 마가가 바울과 함께 갇힌 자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예수 유스도 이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은 유대인입니다. 유대인이 예수를 믿고 개종을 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완전한 희생을 각오해야 했던 사람들입니다. 가족이 죽을 수도 있는 어려움이 있던 사람이죠. 그런데 그 사람이 바로 예수 유스도입니다.
그리고 에바브라입니다. 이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를 설립하고 또한 양육하기에 힘쓰고 애썼던 사람이 바로 에바브라입니다. 그리고 누가인데요. 바울이 순교할 때 끝까지 자리를 지켰던 그 사람이 바로 누가였습니다. 누가복음의 저자이기도 하죠. 마지막으로 데마입니다. 지금은 사도 바울과 함께 있지만 디모데후서 4장을 살펴보면은 세상을 사랑하여서 주님을 떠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세상을 살지만 이 세상을 사랑하게 된다라는 것은 굉장히 두려운 것이죠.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은 아무리 복음을 듣고 알아도 결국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. 세상을 사랑하여 주님을 떠났던 데마까지 제가 총 8명의 사람을 이야기했습니다. 그냥 이 8명의 동역자, 그냥 사람 이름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골로새서 4장 마지막을 살펴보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이 8명의 사람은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, 복음, 예수님이 있던 사람입니다. 그냥 그냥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예수님을 믿고 또 교회를 잘 다니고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그들은 생업을 포기하고 어쩌면 가족까지도 포기하고 또한 어쩌면은 자기 자신의 목숨을 걸고 사도 바울과 함께 그 복음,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고 애썼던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8명의 사람을 나의 동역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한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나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라는 것은 이것은 참 감격스럽고 멋진 일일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누군가가 나를 생각했을 때, 아, 그 친구 걔 참 위로가 되고 좋은 친구였어. 은혜가 되는 사람이었고 사랑이 많은 사람이었어. 나를 이렇게 기억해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까? 아니면은 내가 누군가를 생각했을 때, 아, 그 사람은 나에게 위로가 되어주는 사람이고 그 사람의 존재만으로 따뜻한 사람이고 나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고 사랑이 되어주는 사람이야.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? 이 두 가지 모습 가운데 한 가지만 있어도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일 것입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다면은 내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어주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서 우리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. 누군가가 날 생각했을 때 또한 내 모습과 또 내 행동을 보았을 때 그냥 그걸 생각만 해도 아, 위로가 되었던 사람이었어. 아, 좋았던 사람이었어. 열정이 있었던 사람이었고 사랑이 많았던 사람이었어 라고 기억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일 것입니다. 바울은 이 골로새서를 마무리하면서 자기와 함께 동역하고 또한 함께했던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끝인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러했다 라는 이 분명한 정체성을 증명해 주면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.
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, 그 사랑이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정체성이 너무나 소중합니다. 우리는 이 정체성을 놓치면 안 됩니다. 이 정체성이 우리 중등부 친구들 모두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사랑받는 형제, 신실한 일꾼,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, 그리고 위로하는 자, 마지막으로 애써 기도하는 자. 이 그리스도인의 수식어가 여러분들의 이름 앞에 붙기 원합니다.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는 중학생 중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사람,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경험하며 기도하는 자, 애쓰는 자, 위로가 되어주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골로새서가 주는 이 놀라운 비밀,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, 예수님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주님 앞에 갔을 때 우리는 사랑받는 형제, 일꾼, 주님의 종이 된 자, 위로된 자, 기도하는 자라고 불리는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